자, 인사하고 시작할게요. 자, 마이크 줄 거야. 자, 무슨 반 누구입니다. 빼고. 빼고.
충성반 곽원우입니다.
오, 충성반. 마이크를 자꾸 선생님이 끄니까 그렇구나. 자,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1장 27절 말씀 아멘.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야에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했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열왕기상 3장 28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자, 마이크. 그 다음에 서희. 자, 서희 시작. 누구 인사 앞에 보고 친구들한테 하는 거야. 선생님한테 하는 게 아니고. 자, 시작. 서희 무슨 반? 충성반 박서희입니다. 시작. 자, 마이크 빼면 돼요. 자, 아이고, 떨렸어. 아, 같이 할게요. 자, 충성반 시작. 하나님 시작. 괜찮아? 시작.
자기 형상대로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1장 27절 말씀 아멘.
자, 하나 더, 하나 더.
이스라엘이 왕이
야, 내 손 잡아. 야, 김하율 내 손 잡아.
저기 경청상도 있어. 경청상. 예쁘게 앉아.
자, 박수 쳐주세요. 떨려서 그래. 이거 우리 많이 해야 되겠다. 그죠? 와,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지훈이, 우빈이. 자, 무슨 반? 우리 예배를 많이 쉬었다가 와가지고 애들이 자기가 무슨 반인지 잘 몰라요. 자비반. 자, 자비반. 자비반이에요. 이거 했으니까 마이크 마스크 빼도 돼. 시작. 인사. 자비반.
마이크.
마이크를 켜서 주세요. 시작. 어색해. 누가 하나님 앞에 보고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1장 27절 말씀.
아멘.
온 이스라엘이 시작.
온 이스라엘 왕이 심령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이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열왕기상 3장 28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자, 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할게요. 그가 대답하되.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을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조를 따랐음이라.
열왕기상
열왕기상 18장 18절 말씀.
18장 자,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말씀하시되. 시작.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19절. 잘했어요. 자, 마스크 안 빼도 돼요. 자, 볼륨 크니까 마스크 안 빼고 그냥 해도 돼요. 자, 우리 우빈이 할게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여기 앉아, 일어, 일어, 앉아, 앉아.
마이크 대고 친구들한테 인사하는 거야. 시작.
자비반 김우빈입니다.
자, 시작. 하나님이 시작.
하나님이 자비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런
잘했어요. 창조하시되. 끝났어요? 아, 자, 그 다음에 열왕기상 시작. 온 이스라엘이 시작.
온 이스라엘이 왕이 궁궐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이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열왕기상 3장 28절 말씀. 아멘. 자, 그가 대답하되 시작.
그가 대답하되
이스라엘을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이스라엘 그런 걸 안 외워요.
안 외웠어요? 다시 다른 거 외웠어요? 외운 거 하세요. 그러면 마이크 대고 앞에 보고 시작.
하나님이 가난한 사람을 위하여 창조하시고
아멘. 했어요? 아, 선생님 잘 안 들렸어. 아, 심령이 가난한 사람 했어요? 네, 아우 잘했어요. 마태복음 5장 3절 말씀까지. 그리고 아멘까지 앞에 보고.
아멘.
잘했어요. 자, 차렷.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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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까지 예쁘게 잘해봐. 차렷, 인사. 네, 자, 들어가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